네, 중부대 원격대학원 진로진학 컨설팅학과 권정언 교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이 원격대학원이라는 것은 사이버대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요즘 뭐 사이버 대학, 뭐 사이버 교육으로 하잖아요.
어, 네.
다만 석사 과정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 최근에요, 신조어가 나타났다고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네.
아키텍. 이게 어떤 얘기죠? 아키텍이 영어로 이제 뭐 건축 그런 걸 제가 의미하는 거라면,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아키텍처라는 이제 단어를 줄인 말에다 대학생을 붙인 건데요.
네.
이제 건축을 설계하듯이 입학하기 전에 아이들이 사 년의 대학 생활을 체계적으로 계획하고 시작한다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 전에는 이제 대학을 간다면, 아, 내가 일 학년 때 가서 실컷 놀고 말이죠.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어? 여자친구도 많이 사귀고 등산도 가고 여행도 많이 가고 그러는데 이제는 요즘 대학생들은 그런 게 다 사라진 모양이죠, 그럼?
음, 그렇죠. 그러니까 입학하기 전부터 대학 생활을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이제 워낙 사 년 후 졸업 이후가 문제가 되다 보니까 진로 불확실성을 조금이라도 줄이려면 역량, 뭐 스펙 이런 거 사 년 동안 꼼꼼히 챙겨서 졸업하겠다는 그런 현상이 가중되는 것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어, 어, 네. 어, 그럼 교수님 보시기에는 일반적인, 일반적인 대학에 입학했다.
네네. 네네.
일 학년 때 뭘 해야 되고 그런 거 있습니까? <laughs>
어, 저희 때랑은 완전히 달라져서요.
네.
지금은 학교에서도 입학하는 학생들에게 사 년의 전체적인 어떤 교육과정에 대한 안내, 오리엔테이션, 뭐, 뭐 입학 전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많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럼요. 예, 그래서 아이들한테 좀 본인이 자기주도적으로 좀 준비해 나갈 수 있는 시기들을 주는 건 예, 아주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러면 이제 대학에서는 이제 이전과 달리 사 년 동안 어떻게 학교에서는 어떤 걸 제공하고 이런 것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점점 강화되고 있는 추세고요.
네.
뭐 심지어 뭐 숙박을 하면서까지 아이들의 조기 적응을 돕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뭐 되게 토익이나 토플 점수 같은 경우는 한 이 학년 때까지 다 맞-, 따놔야 되나요?
<laughs> 뭐 그거야 이제 학생들마다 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어떻게 됩니까? 네.
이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이 이제 사 년 동안에 다른 것보다는 취업에 너무 몰입된 이제 계획들을 가지고 활동한다는 게 좀 안타까운 네, 현상입니다.
네. 스트레스, 스트레스잖아요. 엄청난 스트레스죠. 예.
네.
어, 그렇다면 교수님 보시기에 이제 그 아키텍 대학생, 아키텍이라고 합니까?
네, 네.
줄여서?
네, 아키텍 대학생이라고 합니다.
예, 취업을 위해서 설계하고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아이들한테 있어서 일단 취업에서 필요로 하는 자격 요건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취업처의 직무 자격들을 미리 파악을 하고요.
네. 네.
그것들을 대학생활 중에 어떻게 채울 건지를 이제 모색을 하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봅니다.
네. 네.
이제 하나는 학교에서 하는 교육 활동 중에서 무엇을 할 건지를 정하는 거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학교 밖 활동에서 뭐를 할 건지를 정하는 이렇게 두 가지 활동으로 좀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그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아, 그래 볼까요?
네.
일단 학교에서 하는 활동 중에서는 아이들이 일단 졸업 요건에서 뭘 필요하는지부터 먼저 파악을 합니다.
음.
그래서 꼭 들어야 되는 뭐 교양 과목, 전공 과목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요.
음. 네.
요즘은 뭐 공인 어학 점수를 요구하는 곳도 있고, 뭐 졸업하기 위해서 반드시 어, 따야 하는 자격증도 있고요.
어.
뭐 등등 여러 가지 요건들을 미리 파악해서 언제 들을 건지, 어떻게 하면 학점을 잘 받을 건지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모색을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니고요.
예.
어, 요즘 이제 그 인문대생들 워낙 취업이 어려워졌잖아요.
글쎄 말이에요. 예.
취업 경쟁력을 더 높이려고 뭐 부전공, 뭐 복수전공, 혹시 융합전공 이런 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복수전공. 유목?
융합, 융합전공.
융합적. 아, 또 융합시대니까.
예, 그래서 뭐 각종 트랙이나 뭐 교직 같은 것을 이수를 하면은요, 졸업장에다가 병기를 해줘요.
<laughs> 어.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런 심화 과정들도 미리미리 챙겨서 들으려는 활동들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어. 네.
또 학교 밖 활동도 많이 아이들이 고민을 하는데요.
어. 네, 외부에서는, 예.
그렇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본인의 좀 인성을 드러낼 수 있는 봉사라든지 아니면은 좀 직무에 대한 관심이나 적합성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인턴십이나 공모전, 뭐 장단기 아르바이트, 뭐 직업 체험 이런 것까지도 아이들이 꼼꼼하게 챙기는 상황이에요.
네. 음. 네. 어. 음. 네.
남학생들은 조금 더 복잡해지죠. 네, 왠지 아시겠죠?
군대 갔다 와야 되니까.
그렇죠. 네.
아.
그래서 군대를 가는 시점을 언제 할 거냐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요즘은 군대에서도 그 학점을 취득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laughs> 그럼 그건 뭐 전방이나 이런 데 말고 좀 후방이나 좋은데, 예?
그래서 <laughs> 근데 이제 학점을 많이 들을 수는 없고요.
네.
좀 제한되어 있지만 또 학점을 취득하는 방법도 있고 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부대들도 있고 또는 뭐 어학을 늘릴 수 있다거나 또는 뭐 리더십 같은 데에 자신이 뭔가 스토리를 쓸 만한 곳이 있다면 그런 데를 아이들이 좀 발빠르게 어, 파악하는 것도 아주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근데 그 교수님 말씀은 그거는 좀 뭐야, 예를 들면 우, 우병우 전 수석 아들처럼 운전, 운전병으로 좀 빠지거나 이 보직이 좋은데 전방부대 배치한 학생들은 그런 건 하기 어렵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네.
하여튼 농담입니다만 여담입니다만은 그 그렇다 그러면 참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제가 드는 생각은 예, 대학이라는 것은 어떤 학문의 연구기관 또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음, 기본적인 소양을 닦는 이런 곳인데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거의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한 어떤 양성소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아요.
이제 뭐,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음, 그런 안타까움이 사실 없는 건 아닙니다.
네. 네.
더군다나 이제 대학의 평가 지표에 있어서도 사실은 취업률이 굉장히 중요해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학교 차원에서도 아이들의 학내 활동, 학외 활동, 그리고 이력서처럼 시스템으로 관리를 해요.
음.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아이들의 진로를 돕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스펙을 더 강화하는 그런 기능도 하지 않느냐는 좀 안타까움이 들기도 합니다.
어. 자격증 한 열 개 정도 땁니까? 대학생들 요즘에?
뭐 자격증을 어떤 걸 따느냐에 좀 다르긴 한데요.
네.
<laughs> 자격증이 사실 민간 자격증도 많고 또 실질적으로 그 직무하고 적합성이 꼭 있는 것도 아닌데 아이들이 일단은 좀 많이 따면 유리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불안감에 시달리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어. 네. 교수님 오늘 나오셨으니까요. 그럼 이제 제가 일 학년이에요.
네네. 네, 네.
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앞으로 사 년 설계를.
일단은 일 학년 때 가장 좋은 건요.
네. 네.
사실은 아이들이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까지 자신의 진로의 목표를 갖고 대학을 오긴 하지만 사실 많은 대학생들이요.
네. 네.
음. 내가 이 대학에 앉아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아이들 또는 이 대학에 오더라도 이 전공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맞아요. 이 점수 따라오는 학생들이 많잖아요.
점수 맞춰서 오는 경우가 많고요.
네.
전형이 굉장히 다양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이들한테는 약간 진로에 대한 그 목표나 그런 성숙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일 학년 때는 그런 좀 자신을 좀 이해하고 다시 한번 좀 탐색할 수 있는 좀 자유로운 탐색?
네. 음.
예, 뭐 좀 더 자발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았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지금 교수님께서는 그 원광대학교에 진로 진학, 아, 중부대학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중부대학교 원격 사이버, 원격대학.
네, 진로지. 네, 원격대학원 맞습니다.
제가 원광 원격하고 헷갈렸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거기서 이제 진로 진학 컨설팅 그 학과 교수님 아니십니까?
네, 네. 네, 네.
그렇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러한 그 아키텍이라든가 사 년 동안의 설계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그렇다면 이제 중고등학교에서 이런 진로 교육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미리 하면은 좀 더 대학에 왔을 때 훨씬 더 학생들이 좀 스트레스가 적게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사실 그런 교육 정책들이 사실은 많이 입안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중학교 자유학기제죠.
네. 아, 지금 하고 있죠.
어, 그럼요. 이제 전면 시행이 됐기 때문에 어느 중학교나 이제 자유학기제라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음. 네.
뭐 자유학기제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아직은 뭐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이제 막 단추를 끼워가는 음.
네. 네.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또 아이들이 지금은 뭐 진로 교육 자체에 좀 내실화에 좀 더 힘을 좀 더 쏟으면서 아이들이 체험하면서 아, 내가 어떤 데 관심이 있지?
음. 네.
또 내가 뭘, 뭘 좀 더 잘하지? 하는 것들을 좀 깨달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제공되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네. 고등학교에서도 진로 탐색 교육이라고 해서 요즘 상당히 활발한 것 같던데요.
네, 이제 뭐 집중학년제를 하겠다는 얘기들도 있는데 아직은 고등학교가 쉽지 않은 문제가 아무래도 고등학교의 최종 목표는 예, 대학 진학으로 아무래도 이제 짜여져 있다 보니까 그렇고요.
네. 음. 네. 네. 대학을 가는, 좋은 대학 가는 것도, 예. 어. 네.
다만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처럼 좀 더 이제 취업을 바로 목전에 두고 있는 친구들은 이제 현장 실습 같은 거 통해서 나중에 이제 조기 적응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음. 음. 그러네요. 음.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부대학교, 어, 권정언 교수님이었습니다.